전라도 귀여워.
너는 내 것 중에 최고.
세 명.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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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두 팀, 두 팀.
다, 다, 다 왼쪽, 다 왼쪽.
온다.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내 쪽으로 한 명 온다.
온다 무서워 무서워. 아파트 갈래 아파트 갈래. 무서워 무서워. 명탄이 아파트 갈래? 난 옆집 갈게 옆집 갈게.
창고 두 명, 창고 두 명.
창고. 나한테 보이는 창고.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어. 석궁 맞았어, 석궁 맞았어, 이 새끼.
숨었어, 숨었어. 철판 뒤에 숨었어.
이제 정신 못 차린다. 어디서 오는지 모른다.
한 발 더 쏴봐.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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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이스.
야, 걔 말고. 옆에 창고. 백업 간다, 백업 간다. 창고 백업 간다. 갔다.
오케이. 확인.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새끼, 이 새끼 정신 못, 정신 못 차려.
우와!
야, 석궁, 야, 석궁 정신 못 차려, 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새끼. 존나 웃기.
새끼 여기 어디가 있을 것 같은데. 위에 파쿠르 운전. 겉에봐야 여기 왼쪽 털고 있겠다. 조심. 여기 털렸다, 털렸다. 문 없다. 쟤 뭐하는 새끼지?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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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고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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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에.
알게.
여기.
알게.
와, 여기 고라니 두 명.
야, 여기, 여기, 여기. 나 배율이 없어갖고.
두 명, 두 명.
누나, 차.
확인하게.
하나 기절.
나 걸어갈게, 그냥.
와, 여기 고라니 있어. 와, 나 처음 한번
다 커, 다 커.
나다!
나있다.
배율 하나.
여기 사백 있어, 사백 있어.
앞에 고라니!
하나만.
고라니 넷! 고라니 넷! 으아!
<laughs> 어디, 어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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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른쪽, 오른쪽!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여기, 일 번 핑, 일 번 핑.
여기 있, 여기 있,
일 번 핑에 네 명, 네 명. Squad, squad, full squad. 개무서운 풀 스쿼드. 싸운다, 싸운다. 뭔데, 뭔데, 뭔데.
우리랑 싸우는 거야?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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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딴 데. 창고, 창.
저기, 저기, 도로 쪽에, 도로 쪽에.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다.
세이브!
세이브, 야, 팔구사 죽었어, 팔구사 죽었어, 팔구사 죽었어.
Nice, nice.
끝났어, 끝났어. 저쪽 한집 끝.
치료, 치료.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케이.
합의가 온다.
저기 도로 쪽에 한 명. 이백삼십.
아씨, 이게 뭐야.
파밍하는 거 없어, 파밍하는 거.
배율 없어, 배율 없어. 제발. 제발, 나 배율 좀, 배율 좀.
여기 삼 대, 여기 삼 대.
누나 타봐.
삼 대, 삼 대.
아, 저 위에 스크스.
여기 삼 대, 삼 대 죽어갔, 죽어갔나, 누가?
스크스 개피, 아, 스크스 기다려, 나이스, 타! 어, 이지상, 야, 이지상이다, 이지상.
어머.
지상이 죽여, 지상이 죽여. 친한 애야?
걔,
리스트. 바리바리, 바리바리.
이 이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아, 진짜 방송 안 하고 있어.
뭐야, 뭐야. Nice, nice, nice.
연마.
아, 술탄이 없어.
차 타고 가.
도로 쪽에 있던 애가 여기 붙은 거야? 도로 쪽에 있었잖아, 사람.
아직 차 쪽에 하나 있, 하나 더 있어.
유정 타실 거예요?
차 쪽에 하나 더 있다고, 누나.
아니야, 차 있어, 차 있어. 가, 가, 가.
알았어, 알았어.
차 있어요?
차, 차 있어. 차 있어, 가, 가, 가.
기절.
나이스.
나이스.
어디?
여기 연막 안에.
건너.
아, 또 있다.
가는 중, 가는 중.
뭘 던질 게 없어.
바이디 하나 기절이야. 누나 오 탄다 이십 발만.
나, 나 줄까?
나 삼십, 사십에 삼십.
나 삼백.
바이디 하나 기절, 바이디 하나 기절. 어, 바이디 다시.
저기 가운데 바위? 어디?
바이, 바이 개피. 뭐 연막 또 뿌렸어. 못 살렸나? 차 소리! 아, 뭐야, 유정.
나야, 나야, 나야.
마침내 한명 살해.
명탄아, 오탄 줄게, 오탄 줄게.
기장이.
바위에, 바위에.
빠졌어, 바위 빠졌어, 바위 빠졌다, 얘들아. 바위 빠졌어요, 바위 빠졌어. 차 타고 왼쪽으로 감아, 유주 차 타고 왼쪽으로 감아, 빨리. 차 줘봐, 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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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탄 받아가, 일단 오탄 받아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아니, 오탄 받아가.
나 쏜다, 나 쏜다.
도마, 내가 가볼게, 형. 같이 이거 서브해줘.
저기 오른쪽, 오른쪽 능선, 오른쪽 능선.
오케이, 오케이.
쏘는데, 지금. 파란빛.
다 감았어, 다 감았어. 아, 씨발!
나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 못 찾겠어.
내 앞에.
대충, 능선, 능선, 능선 쪽.
하나 기절.
나이스.
각 안 나와. 하나 더 크게 돌아봐. 야, 봐, 앞에!
바로 앞, 바로 앞. 나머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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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다!
나이스. 꿀맛, 꿀맛. 이제 어디로 가?
방금.
아.
어디가? 왜 자기장 반대로, 왜 자기장한테 가?
아, 저 새끼 내 차 터뜨렸어, 이 개새끼.
살아야.
됐어.
<laughs> 자기장 살아간다. 어, 여기
아! 와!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아니, 깜짝이야, 씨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미라도.
야, 어디로 갈 거야?
미라도 터졌네.
앞으로 봐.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라코 통과해. 그냥 통과해.
뭐야?
<laughs> 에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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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씨, 개빡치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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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개새끼!
나와, 이 씨발에! 아! 이 씨발! 뭐야?
아, 개!
<laughs> 이 새끼 뭐야?
아, 도라이 새끼, 진짜로. 아.
우유! 우유! 우유!
차 온다. 아니다. 나. 차, 차 소리, 도로가.
뭐야?
올라간다.
간다, 쭉쭉.
한 대 더.
사소리, 오른쪽.
근데 너, 내 차 온다.
올라, 어, 세운다.
창고 쪽, 창고 쪽인 것 같은데?
세웠어.
아니다, 우리 밑에, 능선 밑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로 밑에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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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케이, 확인.
어, 올라왔다.
내 앞에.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확인, 확인. 둘.
셋.
나이스.
나이스.
끝나다!
와!
아, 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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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도, 미라도.
확인, 확인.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내렸어, 내렸어.
아니야, 섰어, 섰어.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가뒀어. 뭐야, 뭐야?
아까 걔 친구 같은데?
어, 한 명 가네.
어디쯤이야?
몰라, 안 보여. 한 대, 아.
아, 차 온다! 버기 온다! 차 내려온다! 아, 기절.
어디 가노, 어디 가노?
백십오.
기절. 우후!
일평집.
두 대.
우후!
한 대, 한 대.
우후! 와, 비제이 명타 뛰었나다, 개마다! 뭐야, 쏘, 쏘, 뭐야?
이거 좋아?
쏜다, 뭐야? 차 온다, 차 온다.
하나 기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예측보, 예측보!
오른쪽, 오른쪽.
야, 야, 뭐야, 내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뭐야?
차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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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컷.
야, 야, 바로, 바로 왼쪽, 내 바로 왼쪽. 왜 양각, 이 새끼. 야, 왼쪽 돈다!
확인, 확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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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씨발, 씨.
Nice, nice, nice. 야, 개 잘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라도, 미라도, 아까 거기 미라도, 아까 거기 미라도.
야, 백십, 백십, 백십. 백십세 명.
이라도 개피, 이라도 개피! 나 쏜다. 다 터뜨려. 응, 너 뒤져, 너 뒤져.
자기장 각, 자기장 각.
가야 돼, 우리.
아직 시간 있어?
야, 백오, 백오. 능선 꼭대기 위에.
오케이.
확인, 확인. 일평집에 있어.
세 명, 세 명. 일평지 왼쪽으로, 왼쪽에도 둘 있어.
한 발.
쟤 미라도 타, 미라도.
나다!
미라도 컷이야?
어.
미라도 그 뒤에 담벼락 하나, 이거 살린다.
기절이야, 기절. 아야야, 죽어, 죽어.
못 살려, 이거. 어, 섞여. 가야 된다, 우리도.
한 명 더 있어. 가자, 가자.
한번 먹고.
가자, 가자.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거? 아, 그러게. 애매하다. 뛴다, 뛴다!
그냥 왼쪽, 왼쪽, 왼쪽 찌르자.
길 건너서 해야 돼.
어디 쏘는 거야?
한 발.
확인.
아니, 육십대.
한 발, 오! 두 발! 나이스!
개새끼야! 가자, 가자.
둘. 오케이.
가자!
뭐나마 차베라라 켜켜켜켜켜켜켜켜켜.
아,
또, 또 기절, 또 기절, 위에.
이 다음에 차 다, 아니, 길 건너야 돼.
버기 사운드, 버기 사운드, 버기 사운드 온다.
확인, 확인, 사운드 확인, 사운드 확인.
세웠다, 세웠다. 온다.
저기 우리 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세웠어, 세웠어. 경박기절 하나.
섰어, 섰어. 뒤로.
나다 십일 케 요한 나다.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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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쏜다, 쏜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원해 가야 돼.
와, 씨발 간만에 십이 킬이네. 이거?
약 없나?
여기.
핑이 진짜 개구리다.
우리 빼고 아홉.
피 확인, 피 확인.
거기서, 거기서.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야, 시체 뭐야?
차 있다.
아, 시체 아닌데.
나 차 못 먹었다. 내 차 버렸다.
집, 야, 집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서클?
뭐야?
됐다.
야, 우리 왼쪽 소리, 우리 왼쪽 미라도. 미라도 소리.
멀리.
끝으로 돈다, 끝으로.
어, 알아, 알아.
자기다 완전 끝.
한 명. 맞다.
세웠어, 세웠어.
나다!
어디 기절, 어디 기절.
아프리카 비, 어, 씨발! 씨발, 씨발, 어! 집 지기절, 집 기절.
<laughs> 야, 나 빡해, 나
차 소리, 차 소리!
빗돌, 빗돌.
빡해, 나 피 하나가.
뭐야, 차 뭐야?
야, 워킹이다, 워킹이라, 워킹이다, 차.
와, 개피!
확인, 확인.
차 바로 앞에.
어, 존나 잘 쏜다, 그래서.
아, 개피인데. 내 바이, 내 앞에 바위 뒤에 섰어. 뭐 까준다, 연막 까준다.
야, 왼쪽에 칠십 방향.
육십, 야, 육십 방, 육십 방도 있어, 육십 방, 오케이.
소리 다 터지는데.
한, 오바이도 있어, 오바이야.
이거 다 있어, 그냥.
십오.
사운드 앞에 있어. 저기 있다, 누가 이십 방이야.
원하면 소리 나지요? 야, 야, 앞에, 앞에, 야! 야, 이씨, 수류, 수류탄 있는 사람.
두 대. 우리 지금 보고 있어요.
아,
가는 게 좋아, 우리. 이거 쌩까고 가자. 우리 서클 쳐,
나 이거.
어디로, 어디로?
서클 치라고.
야, 서클 안에 있어.
여기 둘에, 우리 넷 빼고, 여섯에, 나머지 저 집. 야, 건너편 연막 존나 많아.
저기 두 팀 싸우고 있었어.
오른쪽으로 하나 깎는다.
와, 개잘 쐈어.
나 기절. 와우! 하나 더! 뛴다, 연막에서 하나 뛴다.
하나 더 확인, 확인.
하이디. 살리러 뛰는 것 같아.
오케이, 우리 가자. 앞으로 가자. 땡.
차 소리. 얘 차 탔다.
이거 왼쪽도 있다, 왼쪽.
차 우리 뒤, 우리 오른쪽.
앞에 뛴다, 이십 방이야.
터진다!
탈락 타. 먼저 칠게.
먼저 가.
아, 뛴다, 뛴다.
이거 안 될 것 같아.
정면, 정면 엠케이, 정면 엠케이.
엔케이 개피. 아, 이거 씨발 힘들다, 이거 들어가는 길.
엄마 까줄게.
알겠어. 먼저 들어가, 후미 칠게.
똥골, 똥골 바로 똥골.
먼저 들어가, 후미 칠게.
일 번.
수류탄.
여기에 셋 이상.
돌 뒤에 있다. 왼쪽 돌로 갔어.
끝났어, 한팀 컷.
여기 셋 이상. 아, 둘인가 셋이야. 여기 있다, 내 앞에. 나 들었지?
야, 여기 엠케이 죽은
응, 봤어.
애니 방향.
거야, 명탄아?
아니, 안 죽었어, 누나.
어, 어. 안 죽었어?
아, 있다, 있다.
엠케이 죽었다고? 엠케이 죽인 거 아니야.
뿌린데.
수류탄, 수류탄. 엠케이 죽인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나 지금 들어온다.
엠케이 죽은 거 아니에요, 누나. 엠케이 in circle이고.
어.
야, 얘네 만나겠다.
어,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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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이 의제기 하면 돼. 누나, 누나, 싸우지 마, 누나는.
오, 잘 쏴. 저기 뒤에 돌에 핑.
뛴다.
엠케이 컷, 엠케이 컷, 엠케이 컷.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하나.
우리 앞에 돌. 여기 일 번 핑.
뭐야.
여기 개피.
오른쪽에도 있어, 오른쪽에도.
아유, 미련한 놈, 이거. 저거 못 살려. 나가, 로비로, 이 새끼야.
아.
왜 이렇게 많이 갔어, 너. 일 팩씩 먹어, 베리야.
사 번 핑 쪽에도 있어, 하나.
이거 사 번 핑하고 여기.
여기. 하이디.
바위 와야 돼, 어차피. 야, 온다.
수류탄.
연막, 연막아, 연막아, 누나.
와, 이게 안 죽었어.
개피.
저렇게 안 터졌다고?
내 앞에 돌.
어.
뭐야.
바위 다 밖에.
아, 이거 뺏어먹으면 안 돼.
어, 나이스.
이거 뺏어먹으면 안 돼.
왼쪽, 왼쪽 끝.
이거, 씨발, 이거.
왼쪽 끝, 왼쪽 끝. 돌.
아, 형, 이거 나 이거 최다kill인데. 앞돌로, 앞돌로.
아, 쏘리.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끝냈어, 끝낼게. 아, 씨발, 왜 이래? 다시 끝낼게.
나 국뽕 날려줘, 국뽕. 국뽕 날려줘.
다시 왼돌로. 와, 씨발, 존나 잘 써.
오, 쉣.
와!
존나 잘 쏴. 존나 잘 쏴.
<laughs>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누나, 집 밖에, 밖으로 나와봐, 밖으로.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비제이.
집 뒤로. 아, 나였구나.
아우.
아, 가면 안 돼, 가, 어, 나이스!
나다!
빵kill, 빵kill. 오졌다, 오졌다.
아, 십사 킬, 십사 킬.
나 빵kill.
와, 우리 개오, 개오포네?
와,
후.
대단했다.
나 오포.
잘해, 잘해. 나 빵kill. 니 명중.
좋았다.
와, 개, 개오포인데, 진짜.
와.